디모데전서 6장 17절에서 19절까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천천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 세대에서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이것이 장래에 자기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니라. 아멘. 오늘도 새벽을 깨우셨습니다. 참 잘하셨어요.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도 하루의 삶을 잘 추스려 나가는 복된 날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돈이 많은 사람을 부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얼마를 가지고 있어야 부자라는 소리를 들을 수 있을까? 우리나라에서는 집을 소유하고 있고 직업을 가지고 있고 빚이 없고 현금으로 20억 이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부자라고 얘기한다고 그래요. 여러분 모두가 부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부자 되고 싶지 않으세요? 근데 여러분, 바울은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 부자가 되면 조심해야 할 것이 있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게 첫 번째로 뭐냐면 교만한 사람이 되지 말라는 거예요. 본문 17절에 보면 부자들은 마음을 높이지 말고 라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마음을 높이지 말라는 말씀은 교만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모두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 돈 좀 있다고 스스로 교만해져서 으스대는 사람들이 있죠. 꼴사나운 짓 하는 사람들이 있죠. 돈 없는 사람들 무시하고 업신여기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런 사람이 되지 말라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라는 거예요. 17절 말씀을 보면 정함이 없는 재물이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돈 많은 사람들은 돈이 항상 자기 수중에 있는 줄로 알고 그 돈을 의지하고 그 돈 자랑하며 살아가는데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돈이라고 하는 것은 언제 어떤 방법으로 내 수중에서 떠나갈지도 모르고 떠나가는 것이 돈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돈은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는 게 돈이라고. 이와 같은 내용의 말씀이 잠언 23장 5절에도 있어요. 한순간에 없어질 재물을 주목하지 말아라. 한순간에 없어질 재물을 주목하지 말아라. 재물은 날개를 달고 독수리처럼 하늘로 날아가 버린다 라는 말씀이 있어요. 그러면 부자는 교만하지 말아야 되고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살아가야 되는데, 그럼 부자가 아닌 사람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 바울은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면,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면 돈 많은 부자보다도 더 부자로 살아갈 수 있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본문 17절 말씀이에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소망을 하나님께 두고 살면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모든 것을 후히 주시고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 당연히 우리가 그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당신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필요한 모든 것을 풍성하게 주시는 분이십니다. 풍성하게 주시는 것을 마음껏 누릴 수 있게 하여 주시는 분이에요. 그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풍성하게 주셔서 누릴 수 있게 해주신다고 말씀하셨는데 이 말씀의 뜻은 부족하지 않게 많이 주신다는 뜻이에요. 후하게 주신다는 뜻이에요. 그때그때 필요한 대로 채워 주신다는 뜻입니다. 아유, 얼마나 좋아요. 필요할 때마다 그때그때마다 채워주신다는데 부자보다 더 낫지 않습니까? 이 말씀의 내용이 시편 37편 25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나는 젊어서나 늙어서나 의인이 버림을 받는 것과 그 자손이 걸식하는 것을 보지 못했다 라고 시인이 고백합니다. 참 저는 이 말씀이 좋아요.
나는 젊어서나 늙어서나 의인이 버림을 받는 것을 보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 자식들이 걸식, 구걸하는 것을 보지 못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의인이 버림을 받지 않고 그의 자손이 걸식하지 않는 것은 필요할 때 필요한 대로 채워졌기 때문이라고 저는 믿어요. 사람이 살다 보면 아무리 의인이라 할지라도 사람이 살다 보면 버림을 받게 되는 그 순간이 있을 것 아닙니까? 그런데도 버림을 받지 않았다는 것은 그 순간에 필요한 것이 채워졌기 때문에 버림을 받은 것이 아니라고 저는 믿어요. 사람이 살다 보면 구걸할 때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구걸하지 않게 된 이유는 구걸해야 할 그 순간에 무엇인가가 채워졌기 때문에 아쉬운 소리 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게 된 것 아닌가. 저와 여러분들이 진정으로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 필요하신 대로 채워주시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돈 많은 부자보다도 더 부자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잖아요. 부자가 아닌 사람들은 바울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느냐 이야기해주고 있는데, 지금 가지고 있는 것에 만족하고 감사하면서 살아가는 자족의 삶을 살아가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어요. 여러분들은 지금 가지고 있는 것이 부족하기 때문에 더 가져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나요? 누구나 다 갖는 마음이에요. 누구나 다 하나 더 갖고 싶은 마음은 가지고 살아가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 더 가지려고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 더 있어야 된다는 생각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지금 내게 있는 것에 대하여 만족하고 감사할 줄 아는 마음을 먼저 가지고 살아가라. 그게 바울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인 거예요. 집이 있고 직장이 있고 빚이 없고 20억이 넘는 돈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만족하지 못하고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은 가난한 사람이에요. 그러나 집도 없고 직업도 없고 돈도 그렇게 많이 가지고 있지 않지만 지금 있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만족할 줄 알고 행복을 누리는 사람은 부자예요. 지금 바울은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디모데전서 6장 6절에서 10절 말씀, 표준 새번역으로 된 말씀을 한번 잘 들어보세요. 자족할 줄 아는 사람에게는 경건이 큰 이득을 줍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세상에 가지고 오지 않았으니 아무것도 가지고 떠나갈 수 없습니다. 우리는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으면 그것으로 만족해야 합니다. 그러나 부자가 되기를 원하는 사람은 유혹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도 해로운 욕심에 떨어집니다. 이런 것들은 사람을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합니다. 돈을 사랑하는 것이 모든 악의 뿌리입니다. 돈을 쫓다가 믿음에서 떠나 헤매기도 하고 많은 고통을 겪기도 한 사람이 더러 있습니다. 그렇게 표준새번역에 번역을 해놨어요. 있는 것에 만족하시고 감사하시고 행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고 더 가질 욕심을 버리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있는 것에 만족해야 하나라도 더 가질 때 거기에 기쁨이 있겠죠. 있는 것을 만족하지 못하고 하나 더 가지려고 하다 보면 사단이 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한 가지 더 우리에게 권면해 주는 말씀이 있는데, 돈이 있는 사람이나 돈이 없는 사람이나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돈은 써야 할 곳에 써야 할 때에 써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때요? 써야 할 곳에 써야 할 때에 쓰고 살아가고 있나요? 다들 그렇게 생각하고 있겠죠. 본문 17절 말씀을 보면 돈을 누리게 하신다는 말씀이 있거든요. 그 누리게 하신다는 뜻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돈을 써야 할 곳에 잘 쓰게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돈을 써야 할 곳이 있고 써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나만 잘 먹고 잘 쓰기 위한 것을 돈을 나만 잘 먹고 잘 쓰기 위하여 살아가려고 하는데, 여러분 그 사람들은 돈을 누릴 줄 모르는 사람, 돈을 즐길 줄 모르는 사람, 돈을 쓸 줄 모르는 사람이라고 그래요. 이런 사람은 누구냐? 어리석은 부자 얘기 잘 아시잖아요. 몇 년 동안 일하지 않고도 먹고 살 만큼 창고에 가득 채우고 배 두드려가면서 이제 먹을 거 잔뜩 싸놨으니까 일하지 아니하고 잘 먹고 잘 살겠다라고 얘기하는 사람.
예수님은 그 사람을 향해서 뭐라고 얘기해요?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오늘 밤에 내 영혼을 거둬가면 그 많이 쌓아놓은 것을 누구 것이 되겠느냐고 말씀하셨잖아요. 돈을 쓸 때 쓰고도 내 이름이 남아있을 수 있는 곳. 돈을 쓰고도 내 이름이 남아있는 곳. 내 이름이 기억되어질 수 있는 곳. 결국은 남을 위해서 쓰여지는 것이지만 결국은 나를 위하여 쓰여지는 거거든. 근데 사람들이 그걸 몰라요. 단순히 나만 위해서 써야 된다는 줄로 생각하는데, 여러분 그게 아니라 내가 쓰다 보니까 나도 모르는 사이에 많은 사람들이 나를 알고 있어. 많은 사람들이 내 이름을 기억하고 있어. 내 이름을 기념하고 있어. 그곳에 좀 쓰라는 거예요. 잠언 11장 24절 말씀을 보면 흩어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라는 말씀이 있어요. 여러분, 흩어 구제하면 내 수중에서 나가잖아. 그럼 나는 가난해져야 되잖아요. 그런데 더 부자가 된다는 거예요. 이런 데 돈을 좀 쓰라는 거예요. 쓰고 없어질 곳에만 쓰지 말고 내 수중에서 나갔는데 그래도 많이 들어와. 흩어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이런 데 좀 돈을 쓰라는 거예요. 쓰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내 이름을 기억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좀 돈 좀 쓰라는 거예요. 그게 돈 쓸 줄 아는 사람. 오늘 본문에 누리게 한다는 말씀의 뜻이거든요. 이런 삶이 바로 본문 18절에서 또 선한 일을 하고 좋은 일을 많이 하고 아낌없이 베풀고 즐겨 나누어 주라고 하십시오 라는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입니다. 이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니, 이 말씀에 맞게 돈을 사용하고 살아가니 하나님이 가만히 보고 계시겠어요? 채워주시겠지. 더 많이 주시겠지. 더 좋은 곳에 많이 쓰라고 많이 주시겠지. 그 사람이 부자가 아니겠는가? 내가 집이 있고 직업이 있고 빚이 없고 현금 20억 가지고 나만 위해서 살아가는 그 사람이 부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대로 사용하고 살아가는 사람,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에 쓰는 사람, 쓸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부자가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려면 돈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돈을 벌려고 하고 돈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려고 하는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돈이 있어야 되지만 돈 때문에 사는 인생이 되지 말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인생이 되라. 그러면 부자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돈이 많이 쌓아놓고 살아서 부자가 아니라 살아갈 때 필요한 대로 채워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입으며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내 이름이 기억되어지는 곳에 사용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채워주시겠다는 거예요. 바울은 그런 삶을 살아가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오늘 또 우리는 돈을 벌면 돈 벌기 위해서 또 일해야 되잖아요. 그 일하는 기쁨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일하는 기쁨이 얼마나 좋아요. 하기 싫어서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일할 수 있는 건강, 일터가 있고 내가 일할 수 있는 건강이 있고 일할 수 있는 생명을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일하면 얼마나 기쁘게 즐겁게 일하겠어요. 그 삶이 얼마나 행복하겠어요. 돈을 벌기 위해서 일을 하지만 우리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일을 하면 마음의 즐거움이 있죠. 마음의 기쁨이 있죠. 마음의 감사함이 있죠. 그런 일터가 바로 의와 평강과 희락의 삶인 하나님 나라의 삶이 아니겠어요. 오늘 하루도 내가 부자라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오늘 일터에서 하루의 삶을 잘 추스리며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오늘 또 우리는 하루를 살아갑니다. 돈을 벌기 위해서 일터로 나아갑니다. 그 발걸음이 가볍고 기쁘고 즐거운 발걸음 되게 하시고 하루 일터에서도 기쁜 마음으로 감사한 마음으로 일하는 저희들 되어지게 하셔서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대로 사용하며 살아가는 부자들이 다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써야 할 때 쓸 수 있고 드려야 할 때 드릴 수 있고 나누어야 할 때 나눌 수 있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어지도록 오늘도 하나님 채워 주시어서 저희들뿐만이 아니라 우리 자자 손손들이 버림을 당하지 아니하고 걸식하지 아니하고 살아가는 삶이 되어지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